지수함수의 특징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Y는 4분의 1의 x승인데요. 지수함수에서 중요한 것은 밑인데 이 밑이라고 하는 것이 현재 4분의 1이니까 0과 1 사이겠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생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1이 되겠죠. 자, 이 문제 보게 되면 이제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정의역은 실수 전체 맞죠? 정의역은 현재 x의 범위니까 x는 실수 전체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치역은 현재 y의 범위가 되겠죠? Y 보면 양의 실수 전체 맞겠습니다. 기역은 그래서 맞게 되겠고요. 자, 정의역은 x는 현재 실수 전체 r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치역 y라고 하는 것은 현재 0보다 큰 것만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정답입니다. 니은은 감소함수죠. 그래서 x값이 증가하게 되면 y값은 현재 내려가고 있죠. Y값은 증가한다가 아니라 감소한다가 <laughs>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귿을 보게 되면 디귿은 4분의 1의 0승은 무조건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0,1 이 점을 무조건 지나가게 되어 있겠습니다. 디귿은 현재 맞고요. 점근선은 현재 이게 점근선이죠. 점근선 점점 가까워지는 선이라는 뜻인데요. X축에 가까워지죠. Y축이 아니라 현재 X축이 되겠습니다. 다른 말로 우리가 Y는 0이라고 표시하기도 합니다. 리을은 틀렸죠. 우리가 구할 정답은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정답이 되겠습니다.